세월이 흘러도 변함없이 사랑받는 불후의 명곡 중의 하나인 가수 양수경의 사랑은 창밖의 빗물 같아요는 1980년대 히트곡 제조기인 가수 전영록이 곡을 만들어 후배 양수경에게 선물한 곡인데요. 지금으로부터 22년 전인 지난 1998년 신문 일면을 장식했던 가수 양수경과 전영록의 황당 결혼 스캔들과 가수 양수경의 결혼 생활에 대해서 정리했습니다. 가수 양수경은 1965년 전라남도 순천에서 이남 이녀의 맏이로 태어났습니다. 양수경의 부모님은 1970년대 서울 태릉 인근에서 손수레에 생선을 싣고 다니며 팔았다고 하는데요. 집안 형편이 좋지 않았던 양수경은 어린 시절 부모에게 가수가 돼 돈을 많이 벌어 큰 집을 사주겠다고 약속을 했던 집안의 장녀였다고 합니다. 서울 국악예술고등학교와 서울예술대학 영화과를 졸업 후 지난 1984년에 어렵게 가수 데뷔를 일궈냈고 이후 1986년 KBS의 신인 가수 발굴 프로그램인 신인무대에 출연 인지도를 올린 후 1988년 1집 바라볼 수 없는 그대로 정식 가수 데뷔를 하게 되는데요. 타이틀곡이었던 바라볼 수 없는 그대는 양수경의 노래 스승이라고 할 수 있는 가수 박강성을 무작정 졸라 얻어낸 곡으로 가수 양수경은 이 노래를 듣자마자 자신의 노래라고 느껴서 박강성이 자신의 앨범에 넣으려고 했던 곡을 졸라서 얻어낸 특별한 인연의 곡이었다고 합니다. 정식 가수 데뷔곡인 바라볼 수 없는 그대의 히트 이후 인기를 얻는 양수경은 이후 사랑은 창밖에 빗물 같아요, 그대는, 사랑은 차가운 유혹, 이별의 끝은 어디 있나요 등의 노래로 연이어 큰 사랑을 받으며 가요계 원조 디바로 자리매김합니다. 그 중에서도 양수경의 노래 사랑은 창밖의 빗물 같아요는 가수 전영록과의 인연과 황당 스캔들, 그리고 어쩔 수 없이 남편과의 결혼 발표를 해야 했던 사연으로도 유명한데요. 지난 1998년 1월 스포츠신문에는 가수 전영록과 양수경이 결혼을 한다는 보도가 일면을 장식하게 됩니다. 당시 전영록은 배우 이미영과의 12년 결혼 생활을 마무리한 지 1년 정도 지났던 시기였고, 이 결혼 보도는 스타 작곡가와 스타 가수의 만남으로 신문 일면에 실릴 만큼 기정사실화됐을 정도로 떠들썩했던 스캔들이었는데요.
사실 이 스캔들은 정말 황당하기 그지없는 스캔들이었습니다. 전영록은 양수경이 가수의 꿈을 꾸게 해준 장본인, 양수경이 중고교 시절부터 우상이자 열렬한 팬이었던 대상으로 양수경은 가수가 돼서 전영록과 세종문화회관에서 공연하는 상상으로 가수의 꿈을 키웠고 팬에서 가수가 된 양수경을 전영록이 후배 가수로 각별히 예뻐해주면서 곡까지 주었던 사이였을 뿐이라고 합니다. 지난 1998년 느닷없이 전영록과 결혼설이 신문 일면에 보도가 됐던 가수 양수경. 근데 이혼 후 전영록이 만났던 지금 현재의 아내가 양수경과 모습이 굉장히 닮아서 언론이 당사자들의 확인 절차도 없이 특종으로 결혼 보도를 내버렸던 지금으로서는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의 오보로 인한 결혼 스캔들이었고, 양수경은 다음날 바로 음반 제작자이자 소속사 대표인 7살 연상의 변두섭 예당 컴퍼니 회장과 결혼 발표를 하게 됩니다. 양수경과 변두섭 예당 컴퍼니 회장과는 원래 사귀던 사이는 맞았지만 결혼 생각까지는 없었는데 전영록과의 신문 일면 결혼 스캔들이 여자 가수로서는 워낙 치명적일 수 있는 스캔들이었기에 두 사람은 고민 끝에 스캔들도 수습할 겸 바로 다음날 결혼 발표를 하게 된 것이죠. 당시 예당 컴퍼니 소속의 연예인으로 서태지, 이승철, 듀스, 롤라, 최수종, 김정은, 이정재, 최지우, 황수정 등이 있었을 만큼 변두섭 회장은 톱스타들을 관리하던 마이더스의 손이라 불릴 만큼 가요계, 드라마, 영화계 거물이었기에 두 사람의 결혼 역시 큰 화제가 되었는데요. 신문 일면 오보 스캔들을 덮기 위해 다음날 진짜 결혼 발표한 연예인. 소속사 대표이자 양수경을 가수로 빛날 수 있게 해준 사람, 가수 양수경의 인생에서 정신적 지주가 되어주었던 변두섭 예당 컴퍼니 대표와의 결혼 이후 양수경은 기획사 대표의 사모님으로 남편 뒷바라지와 결혼 5년 만에 얻은 아들을 키우며 가끔씩 조용히 취미 삼아 음반 활동을 하는 은퇴에 가까운 모습을 보이게 되는데요. 가수 양수경에게 안타까운 불운이 닥쳤던 것은 지난 2013년이었습니다. 지병으로 먼저 세상을 떠난 친동생의 두 자녀까지 거두어서 새 아이의 엄마로서 살던 양수경의 남편 변두섭 예당 컴퍼니 회장이 사업 실패로 인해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건이 발생했던 것입니다. 가수 활동 시절 상트페테르부르크 부시장이었던 블라디미르 푸틴과 친분을 쌓았던 양수경이 2007년 남편이 경영하는 예당 컴퍼니가 러시 유전 사업에 진출하는 데 도움을 주었지만 예당 컴퍼니의 러시아 유전 사업이 실패로 끝나면서 회사가 상장 취소되는 등의 경영난에 대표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던 안타까운 사건이었죠.
지난 2013년 남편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안타까운 사연의 가수 양수경. 10여 년 전 아버지가 돌아가신 데 이어 2009년 여동생의 사망, 그리고 2013년에는 남편의 죽음까지 이어지며 오랜 기간 공황장애를 겪으며 힘겨운 삶을 살던 양수경은 지난 2016년 7월 가수 활동을 중단한 지 20년 만에 KBS 불후의 명곡의 전설로 출연하며 모습을 드러내게 됩니다. 이후 2017년 2월에는 SBS 프로그램 불타는 청춘에 남편과 사별 후 출연한 첫 케이스로 등장을 했고, 같은 해 9월에는 27년 만에 단독 콘서트를 열면서 가수 컴백을 알렸고, 2018년 9월에는 복면가왕에 출연 오랜만에 가수로 TV에 출연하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가장 최근인 2020년 8월에 가수 양수경이 발표한 신곡 사랑하세요는 카카오 뮤직 실시간 차트에서 상위권에 포진하며 좋은 반응을 얻고도 있는데요. 많은 여성분들이 잊고 살았던 본인의 삶을 다시 찾을 수 있도록 용기를 주고 싶었다는 노래 사랑하세요의 가사처럼 가수 양수경이 이제는 힘겨웠던 과거의 상처 속에서 본인의 새로운 삶을 다시 찾기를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